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탄소 중립은 겉으론 그럴듯하지만 실제로는 국익을 해치는 잘못된 길입니다. 이 흐름을 멈출 힘을 국민께서 모아주셔야 합니다. 오늘 저는 이 세 가지 정치 어젠다가 우리 경제 미래를 어떻게 흔들고 있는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미래, 환경, 지속 가능성이라는 화려한 단어 뒤에는 막대한 비용, 왜곡된 정보, 그리고 국민에게 돌아올 부담까지 감춰져 있습니다. 과학을 정치로 악용하는 구조를 끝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탄소 중립 논의는 이미 과학을 떠나 이념이 되어버렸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목표, 불가능한 속도, 경제성 없는 정책이 정치적 분위기 하나로 밀어붙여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명확한 근거도 기술도 실현 가능한 로드맵도 없이 국가가 수백조 원의 국민 열세를 쏟아붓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이를 추진한 조직들은 그 비용과 위험을 국민에게 솔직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자리와 이익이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과학의 이름으로 정치적 목표를 강요하며 국민 세금을 소모하는 이 구조, 이 누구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미래, 상식, 이성을 되찾기 위해 국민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허황된 이념이 아니라 실제 가능한 번영의 길을 남겨주어야 합니다. 저희 클린텍 코리아는 국민과 함께 이 길을 바로잡겠습니다.